항상 강조하는 M모드. M모드는 말 그대로 내가 다 조정하는 거예요. ISO부터 조리개, 셔터 스피드 다 내 맘대로 조정을 하는 거예요. M모드는 어떨 때 쓰냐면요. 우리가 집에서 제품 사진을 찍어요. 근데 바둑판을 찍어요. 바둑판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AV 모드로 찍었어요. AV 모드로 찍고 노출은 적정 노출 0에다 맞춰놨어요. 검정색에 초점 잡고 사진 하나 찍고요. 흰색에 초점 잡고 사진 하나 찍어보세요. 사진 전체적인 밝기가 달라져요. 어느 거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피사체가 검정색이면요, 사진이 밝아지고 피사체가 흰색이면 사진이 어두워져요. 그러면은 사진이 밝아지면은 똑같이 이제 AV 모드 노출 0으로 찍었을 때 왜 초점에 따라서, 초점 영역에 따라서 밝기가 달라지냐면은 카메라는 바둑판 흰 검, 흰 검, 흰 검 이거 있다는 거 모르거든요. 내가 검은색에 딱 초점 맞추면 아, 밝기가 이 정도구나. 이 부분은 지금 상황에는 이 정도 밝기구나. 그래서 이제 만약에 조리개 2.0 놓고 노출을 0으로 맞췄더니 셔터 스피드가 250분의 1이 나왔다. 검정색. 근데 흰색이 띠딕 맞췄더니 만약에 셔터 스피드가 100분의 1이 나왔다. 지금 2.0에 다른 조건 다 똑같고 빛이 들어온 양이 다 똑같고 조리개 수치가 똑같은데 초점이 바뀌면서 셔터 스피드가 바뀌었으니까 사진의 밝기가 똑같은 밝기가 안 나오는 거죠. 우리가 제품 사진 찍을 때 가장 이게 예를 들면 우리 현관에 이제 거실에서 저거를 찍었어요. 북유럽풍 매트를 찍었어요. 거실에 탁 깔아놓고. 근데 나는 분명히 계속 한 자리에서 한 곳에서 띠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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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사진을 계속 찍고 있는데 사진이 밝았다 흐렸다 밝았다 검었다 막 이런단 말이에요. 그거는 이제 초점이 북유럽풍 그 예쁜 그 삼각형 모양 있죠? 그걸로 하면은 검정색이 한번 맞았다, 흰색이 한번 맞았다, 검정색이 한번 맞았다, 흰색이 한번 맞았다. 그러면 거실이 전체적으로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막 이래요. 이거를 누가 저한테 한번 물어봤었어요. 자기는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이 사진 찍는데 자꾸 사진이 전체적으로 밝아지고 흐려지고 어두워지고 막 이런다고. 그러니까 이제 환장할 노릇이죠. 나는 똑같이 계속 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찍는데 도대체 왜 이러나.
그게 그것 때문이에요. 그 노출이. 얼굴을 찍어도, 얼굴도 뭐 그렇잖아. 만약에 눈에 만약 내가 초점을 맞췄어요. 보통 이제 인물 사진 찍을 때 눈에 초점을 맞추니까 검은 자위에 맞을 수도 있고 흰 자위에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그럼 마찬가지 상황이 되는 거죠. 노출이 막 오버됐다가 뭐 낮아졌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막 이제 내가 원하는 피사체 말고 사진 전체적인 밝기를 똑같이 일정하게 유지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수동 모드를 쓰는 거예요. 어느 부분에 초점을 맞춰도 얘는 초점 맞는 그 부분을 측광을 하는 게 아니고 빛이 들어가는 양은 일정하기 때문에 셔터 내가 조절하고 셔터, ISO, 조리개 요 세 가지가 똑같으면은 해가 떴다 지지 않는 이상, 불을 켰다 꺼지 않는 이상 노출은 항상 똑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럴 때는 수동 모드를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자동 모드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때 쓰냐면은 내가 뭐 공연 사진을 찍어요. 공연 사진인데 조명 엄청 막 바뀌잖아요. 밝은 조명일 때 있고 어두운 조명일 때 있고, 이거 언제 M모드로 막 맞추고 있어요. 그럴 때는 이제 노출을 카메라가 알아서 조정해주는 뭐 AV 모드나 P 모드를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동 모드가 가장 편하다고 얘기하는 거는 노출이 항상 일정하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가 어느 때 어떤 촬영 모드로 사진을 생각을 해보시고 사진을 찍으면 훨씬 나을 거예요. 그래서 수동 모드도 이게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우리 배웠잖아요. 조리개 어떨 때 조정하고 셔터 스피드 어떨 때 조정하고 ISO 어떨 때 조정하는지 지난 시간에 다 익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M모드로 그 세 개를 가지고 노는 거죠. 그러면은 뭐 제품 사진을 찍어야 돼요. 이제 리뷰 써야 되니까 제품 사진을 찍어야 돼요. 오늘은 어두워 실내에서 찍어야 돼요. 실내에서 이제 시간이 없어갖고 밤에 찍어야 돼요. 그러면 제일 먼저 세팅해야 될 게 제가 뭐라 했죠? ISO. ISO를 1600 정도 맞추는데요. 제 카메라는 1600까지는 노이즈가 너무 심해요. 그래서 저는 1250까지만 저기를 맞추거든요. ISO 그 이상은 안 올려요. 이 ISO 한계점도 아마 각 카메라마다 다르니까 그 카메라마다 다르고요. 내가 허용할 수 있는 범위가 있어요. 똑같은 기계라도 나는 1600까지는 ISO 이거 노이즈가 괜찮은데 다른 사람은 난 1600 정도 이 노이즈가 좀 너무 싫어, 보기 싫어, 그런 사람들은 낮춰야 돼요. 최대 허용할 수 있는 ISO를 좀 낮게 세팅을 해놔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1250이니까 제 카메라는 1250 이상을 넘어가면은 노이즈가 너무 심해서 사진이 되게 보기 싫어져요. 그래서 저는 최대 ISO가 1250, 무조건 1250으로 맞췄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실내잖아요. 후레쉬가 없는 이상은 조리개를 열어서 빛을 확보하는 수밖에 없어요. 조리개를 열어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적당한 밝기, 그 다음에 적당한 밝기를 셔터 스피드로 맞춰주는 거예요. 아니면 반대로 실내에서 애기들을 데리고 사진을 찍어야 돼요. 애기들을 데리고. 이제 아동 제품 리뷰예요. 그럼 애기들 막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ISO 한계치까지 맞춰놓고, 뭐 애기들 움직이니까 셔터 스피드 아마 200분의 1, 아무리 안 움직여도 125분의 1보다 느리게 하면 안 돼요. 그때는 이제 125분의 1로 맞춰놓고 적정 노출을 조리개로 약간 조절을 해야 되는데, 뭐 실내니까 아마 조리개 최대 개방 해야 될 거예요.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 그 다음에 찍는 거예요. 이게 M모드. 밝을 때는 뭐 반대 상황이 되겠죠. 밝을 때 야외 촬영을 한다. 그러면 일단 ISO 최대로 낮춰야 되겠죠. 햇빛 쨍쨍하니까 ISO로 100으로 놔놓고, 그 다음에 이제 나는 이제 밝지만, 너무 밝지만 내 제품만 잘 보였으면 좋겠어. 뒤에 배경은 안 보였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갖고 찍으면 제일 먼저 뭘 건드려야 될까요? 빛은 풍부하고 ISO 맞춰놨고, 일단 내 피사체에 집중이 돼야 돼. 뒤에는 초점이 안 잡혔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제 그때 아, 나는 그러니까 조리개를 좀 최대 개방을 해야 되겠다. 조리개를 최대 개방했어요. 그런 다음에 노출을, 밝기를 셔터 스피드로 맞추는 거죠. 밝기를 셔터 스피드로 맞추는데, 아마 아주 밝은 날 조리개를 최대 개방하면요, 4000분의 1 셔터를 놔도 사진이 밝을 거예요. 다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 햇빛 쨍한 날에. 그럴 때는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조리개를 좀 닫아줘야 돼요. 조리개를 좀 닫아가지고 빛의 양을 좀 줄여서 적정 밝기를 맞춰줘야 되는데요. 이제 그럴 때는 내가 원하는 그런 느낌? 배경 흐림? 그 느낌이 안 나오잖아요. 그때 이제 조리개를 조금 닫고도 배경 흐림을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말씀드렸죠. 피사체랑 카메라는 가깝게, 피사체랑 배경은 멀게. 요런 이제 그런 상황을 좀 만들어주면은 조리개를 어느 정도 닫고도 이제 배경 흐림, 피사체에 집중이 되는 그런 사진을 좀 찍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뭐를 만져야 될지를, 내가 카메라 사진을 찍으면서 어떤 걸 만져야 될지를 약간씩 공부를 하면은, 뭐 카메라가 그냥 찍는 사진 아니면은 뭐 나는 조금 더 밝은 사진을 찍고 싶은데 왜 이렇게 어두워? 뭐 이런 사진 안 찍히는 거죠. 우리 이제 배웠잖아요. AV 모드로 놨어도 카메라가 알아서 자기 맘대로 밝기를 조절해서 찍어도 내 눈에 맘에 안 들면 노출 보정 버튼을 이용해서 노출을 보정할 수 있고, 애기들 사진 찍을 때는 애기는 이제 빨리 찍어야 되는데 M모드 하고 있을 시간 없어요. 빨리 찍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무조건 TV예요. TV나 P. TV 모드로 찍고, 뭐 음식점에 가서 이제 가만히 있는 상황, 예쁜 피사체에 집중을 시키고 싶어. 그러면 이제 AV 모드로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모드도 그냥 하나만 써보지 마시고요. 여러 가지 다 써보세요. 이럴 때 이 모드 쓰면은 이런 느낌의 사진이 나오구나, 이런 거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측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얘기했던 그 노출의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측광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어떤 사진은 대체 밝고 어떤 사진은 왜 어둡고 뭐 도대체 어떤 게 기준인지 그런 거 측광도 재미있어요. 측광도 재밌으니까 측광 다음 시간에는 네, 측광에 대해서 알아볼게요.